Backslash sign 엄마개 한 마리가 강아지들을 데리고 경찰서로 달려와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경찰관의 반응은 희미한 아침 햇살 속에서 당신의 눈물을 흘리게 할 것입니다. 경찰서 앞에 마른 몸매의 인물이 나타났다. 그것은 암컷 개였는데 몸은 진흙으로 뒤덮여 있었고 털은 헝클어졌으며 누런 털 아래에는 긁힌 자국이 있었습니다. 그녀가 쉬는 모든 호흡은 마치 새끼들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 힘겨운 여정을 마친 것처럼 무겁게 느껴졌다. 그 개는 나중에 미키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다. 미키는 여기에만 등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녀의 눈은 깊고 피곤해 보였는데 마치 도움을 간청하는 듯했다. 그녀 뒤로는 경찰관들이 방금 펴놓은 얇은 담요 위에 작은 강아지 네 마리가 떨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부드러운 신음소리는 그것을 지켜보는 모든 사람의 가슴을 찢어놓는 듯했다. 미키는 분명 무서운 무언가에 직면해 있었습니다. 그녀 다리에 긁힌 자국, 늘 경계하는 눈, 숨가쁜 호흡은 어떤 말로도 다 전달할 수 없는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그녀는 달릴 뿐만 아니라 싸웠습니다. 보이지 않는 위협으로부터 당신의 어린아이들을 보호하기 위해 싸우세요. 그녀를 경찰서로 이끈 모든 발걸음은 고통과 결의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녀는 숨을 고신 쉬운 길, 집, 공원이나 외딴 숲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미키는 경찰서를 선택했습니다. 그녀는 경찰서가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동물들을 보호할 수 있는 마지막 보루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의 마음속 질문은 이렇습니다. 약하고 지친 엄마개가 어둠 속을 달려 여기까지 오는데 무엇이 위험을 무릅쓰게 했을까? 그녀는 지쳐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엇이 인류에 대한 믿음을 갖게 했을까? 그녀의 눈을 들여다보면서 경찰서의 모든 경찰관들은 그녀가 도움을 요청하는 것뿐만 아니라 제발 우리를 구해주세요 라는 묵묵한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미키의 눈이 방 안의 사람들과 마주치자 경찰서의 분위기는 갑자기 무거워졌습니다. 그녀의 눈은 피곤하면서도 애원하는 빛이 어우러져 있었고 경찰관들 모두가 큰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강아지들의 부드러운 울부짖음 소리가 그들의 마음속에 울려 퍼지며 즉각적인 도움을 요구했습니다.
단호한 눈빛의 젊은 경찰관 동현이 미키 옆에 무릎을 꿇었다. 동현이는 그녀 앞에 물그릇을 조심조심 내려놓았고 그의 목소리는 마치 그녀의 모든 두려움을 달래듯 따뜻했다. 괜찮아, 꼬마야. 잘했어. 이제 쉬어. 미키는 천천히 물을 핥았고 그의 눈은 항상 새끼들을 쳐다보며 마치 그들이 안전한지 확인하듯이 했다. 다른 경찰관이 깨끗한 담요를 들고 앞으로 나와 떨고 있는 강아지들을 조심스럽게 덮어주었습니다. 우리는 지금 뭔가를 해야 해요. 그녀는 단호하게 말했다. 그 사이에 그는 미키의 진흙투성이 털과 긁힌 자국을 쓰다듬었다. 당신은 어떤 끔찍한 일을 겪었어요. 동현은 그녀의 대답을 들으려는 듯이 속삭였다. 마을의 수의사인 은지 박사가 즉시 불려갔다. 그녀가 응급처치 상자를 가지고 경찰서에 들어가자 그녀 얼굴에 떠오른 걱정은 금세 행동으로 바뀌었다. 그녀는 미키 옆에 무릎을 꿇고 그의 상처를 살펴보고 부드럽게 말했다. 나는 그들을 살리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은 모든 것이 괜찮습니다. 순찰하는 경찰부터 접수 직원까지 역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도움을 주기 위해 멈췄습니다. 단 몇 분 만에 미키와 새끼들은 상처를 치료하는 것부터 위로해주는 쓰다듬기까지 세심한 보살핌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불안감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동현은 창밖을 내다보며 근처 숲으로 시선을 돌렸다. 미키는 무엇 때문에 여기로 왔을까? 무엇이 그녀로 하여금 자신의 삶을 걸고 경찰서를 은신처로 선택하게 만들었을까? 마침내 소문이 방송국 전체로 퍼지면서 각자가 자기들만의 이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대답이 쉽게 나오지 않을 것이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동현은 다시 미키를 바라보았다. 그녀의 눈에는 신뢰와 피로가 가득했다. 그녀는 자신의 모든 신앙을 걸었습니다. 모든 것은 그들의 몫이었고 이제 그들은 밤이 되어도 그녀를 실망시킬 수 없었다. 경찰서의 희미한 불빛이 조용한 공간을 만들었지만 동현의 마음속에는 의심의 폭풍이 계속해서 휘몰아쳤다. 미키의 당황한 눈, 그녀 몸에 난 긁힌 자국, 그리고 공기 중에 감도는 불안함은 그에게 이게 그저 길 잃은 개가 정문으로 나가는 이야기 이상이라는 걸 알려주었다. 동현은 나무 사이로 보이는 달빛 아래서 특이한 것을 보았다.
검은색 트럭이 숲 가장자리에 조용히 서 있었고 엔진에서는 마치 먹이를 노리는 야생 동물처럼 여전히 연기가 피어오르고 있었습니다. 그는 눈을 가늘게 뜨고 모든 세부 사항을 파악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이 이상한 차는 마을 사람의 소유가 아닙니다. 동현은 조심스럽게 다가갔다. 한 걸음 한 걸음이 땅에 닿았고 그의 손은 옆구리에 붙은 손전등을 꽉 쥐었다. 램프의 불빛이 차의 트렁크를 비추자 그는 조심스럽게 돌아섰다. 꼬인 밧줄, 오래된 담요에 묻은 희미한 피 얼룩, 금속에 난 깊은 긁힌 자국은 그가 감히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어두운 이야기를 말하고 있었습니다. 동현은 차에서 숲으로 이어지는 부드러운 흙에 작은 발자국이 찍힌 것을 보고 척추에 오한이 스쳤다. 발자국 하나하나가 마치 미키가 새끼들을 보호하기 위해 탈출하면서 겪은 공포를 땅에 새긴 것 같았습니다. 역으로 돌아온 동현은 혜진에게 저 검은 트럭은 우연히 온 게 아니야. 밧줄과 피얼룩, 심지어 숲으로 이어지는 발자국까지 발견했어. 길 잃은 개가 아니야. 뭔가나 누군가에게서 도망치는 거야 라고 말하며 목소리에 담긴 진지함을 감출 수 없었다. 혜진은 눈살을 찌푸리며 얼굴에는 불안함이 드러났다. 동현이는 누군가가 자신을 쫓는다고 생각하는 거야. 더 이상 단순한 추측이 아닙니다. 동현이 진지한 눈빛으로 대답했다. 그녀는 무작위로 여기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생존을 위한 도피였습니다. 그 사이 역 안에서 미키는 갑자기 긴장하기 시작했다. 귀를 꼿꼿이 세우고 눈을 문 쪽으로 돌려 숨길 수 없는 두려움을 품었다. 그녀의 목에서 낮은 으르렁거리는 소리가 말없는 경고로 흘러나왔다. 팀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즉시 깨달았습니다. 동현은 검은색 트럭이 폭력의 흔적과 함께 그들이 곧 마주하게 될 훨씬 더 무서운 이야기의 일부라는 것을 깨닫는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는 미키와 그의 새끼들에게 단순한 보호 이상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정의가 필요합니다. 에스유브이는 황량한 시골 길을 질주했다. 헤드라이트가 밤을 뚫고 비쳤다. 혜진은 운전대를 꽉 잡고 그녀의 시선은 앞에 펼쳐진 구불구불한 길에 고정되었다. 은지 박사는 차 안에서 뒷좌석에 앉아 미키와 새끼들이 숨어있는 작은 우리를 꼭 붙잡고 있었습니다.
미키는 지쳐 있었지만 창밖을 가늘게 뜨고 보았다. 마치 위험이 다가오는 것을 느낀 것처럼 모든 호흡이 긴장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멀리서 엔진의 굉음이 울려 퍼져 밤의 고요함을 깨뜨렸다. 갑자기 백미러에 검은색 트럭이 나타났다. 헤드라이트는 마치 먹이를 덮치는 포식자처럼 에스유브이를 향해 똑바로 비춰졌습니다. 그들이 오고 있어요. 혜진이 말했다. 그녀의 목소리는 살짝 떨렸지만 결의가 가득했다. 그녀는 가속 페달을 세게 밟았고 에스유브이는 뒤로 먼지 구름을 남기며 가속했다. 은지 박사는 미키와 새끼들을 돌아보며 그들을 꼭 껴안으려고 애썼다. 우리가 당신을 안전한 곳으로 데려다 줄게요. 그녀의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걱정이 없는 것은 아니었다. 검은색 트럭이 점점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도로 위에서 타이어가 삐걱거리는 소리는 비명과도 같았다. 꼬리에 고의로 들이받으면서 큰 소리가 났다. 에스유브이가 차 전체를 흔들었다. 혜진이는 이를 악물고 운전대를 꽉 움켜쥐고 시선은 앞길에 고정했다. 그들은 쉽게 포기하지 않아요. 그녀는 단호하게 말했다. 미키는 마치 새끼들의 생존을 위한 싸움이라는 것을 알고 있는 듯 우리 안에서 지쳐 으르렁거렸다. 그녀의 몸은 힘들어했지만 그녀의 눈은 결의로 빛났다. 앞에서 길은 두 방향으로 갈라진다. 한 길은 넓은 들판으로 이어지고 다른 길은 울창한 숲속을 계속 지나갑니다. 혜진은 재빨리 결심하고 트럭을 따돌리려고 들판으로 핸들을 돌렸다. 하지만 트럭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차는 달려들었고 에스유브이를 도로 밖으로 밀어내려는 듯이 차의 뒤쪽을 세게 들이받았습니다. 울퉁불퉁한 땅 때문에 차가 껑충껑충 뛰었지만 혜진은 핸들을 단단히 잡고 상대가 그녀를 압도하지 못하도록 막았다. 갑자기 멀리서 붉은색과 파란색 불빛이 번쩍이며 사이렌 소리가 뒤섞였습니다. 동현의 경찰팀이 도착했습니다. 순찰차 두 대가 앞으로 달려와 트럭을 막았고 트럭은 급정거를 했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았어요. 은지 박사는 안도의 한숨을 쉬며 미키와 새끼들이 있는 우리를 꼭 껴안았다. 트럭이 멈췄다. 두 남자는 환한 표정을 지은 채 풀려났지만 경찰팀에 의해 즉시 제압되었다.
수갑 소리가 정의의 문을 두드리는 소리처럼 울려 퍼졌다. 혜진은 숨가쁘게 쫓아간 끝에 손이 떨리면서 길가에 차를 세웠다. 은지 박사는 미키를 다시 바라보았는데 그녀의 눈은 동정심으로 가득 차 있었다. 미키는 지쳐서 그녀를 올려다보며 우리가 해냈어 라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밤이 되자 다시 조용해졌습니다. 미키와 새끼들을 태운 에스유브이는 위협적인 그림자를 뒤로한 채 안전한 곳을 향해 계속 이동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 전쟁은 끝나지 않았고 정의가 실현될 때까지 그들은 멈추지 않을 것이라는 점입니다. 경기장은 어둠에 뒤덮였고 경찰차의 번쩍이는 불빛만이 어둠을 밝혔다. 붉은색과 파란색 불빛이 정의의 빛처럼 밤하늘을 밝히며 길 한가운데 멈춰 선 검은색 트럭을 둘러쌌다. 동현은 차갑고 단호한 눈빛으로 순찰차에서 내렸고 그의 손은 권총을 꽉 쥐고 있었다. 지금 차에서 나와요. 동현이 소리쳤다. 그의 목소리가 천둥처럼 울려 퍼지며 침묵을 깨뜨렸다. 트럭 문이 열리고 한 남자가 내렸다. 자세는 딱딱했고 빛 아래서 차가운 눈동자가 번쩍였다. 그는 모자를 낮게 눌러쓰고 얼굴 대부분을 가렸지만 그의 사나운 성격은 숨길 수 없었다. 그는 낮고 도전적인 목소리로 이건 내 사업이야 라고 말했다. 그냥 그 개를 돌려주세요. 그러면 우리는 아무 문제가 없을 거예요. 동현은 움직이지 않았다. 그의 눈은 칼날처럼 날카로웠다. 그녀는 당신에게 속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그녀와 강아지들에게 한 일을 우리는 용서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 남자는 비웃으며 잔인한 미소 속에 도전의식을 가득 담았다. 동현이 반응하기도 전에 또 다른 남자가 그림자 속에서 나타났다. 그는 손에 철제 막대를 움켜쥐고 있었다. 그는 천천히 움직이며 차가운 눈으로 동현을 응시했다. 마치 맹수가 쫓아오는 것 같았다. 주의 깊은 혜진이 뒤에서 소리쳤다. 그는 경찰차에서 내려 총을 뽑고 지원할 준비를 했습니다. 상황은 마치 활시위를 끝까지 당긴 것만큼 긴박했지만 동현은 굴하지 않았다.
지금 당장 무기를 내려놓으세요. 동현이가 명령했다. 그의 목소리는 명령 같았다. 마침내 철봉을 든 남자가 멈췄다. 하지만 그는 단 한순간 앞으로 나아갔고 걸음마다 그의 사나운 모습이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동현은 흔들림 없는 결의로 권총을 꺼내 그를 향해 겨누었다. 그는 낮지만 권위 있는 목소리로 나에게 힘을 쓰라고 강요하지 마오라고 말했다. 마치 뭔가 불가피한 일을 예감한 듯했다. 그 남자는 영원처럼 긴박한 몇 초 후에 멈췄다. 그는 쇠막대기를 땅에 던지고 손을 들어 올렸다. 다른 경찰들이 재빨리 다가가 그에게 수갑을 채웠다. 트럭에서 그 남자가 끌려갔습니다. 혜진은 안도의 한숨을 쉬며 동현이 괜찮은지 확인하듯 여전히 그를 바라보았다. 그 사이 에스유브이 안에서 미키는 가볍게 신음소리를 내었다. 그녀의 눈은 지쳐 있었지만 포로들에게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마치 이 사람들이 그녀와 그녀의 아이들이 견뎌내야 할 고통을 야기한 사람들이라는 것을 그녀는 알고 있는 듯 그들은 경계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동현은 차창으로 미키를 돌아보았고 그의 눈빛이 부드러워졌다. 그들은 다시는 당신이나 다른 사람을 해치지 못할 거야. 그는 확실한 약속처럼 속삭였다. 범인들은 잡혔지만 동현의 가슴 속의 감정은 여전히 사라지지 않았다. 피 얼룩과 밧줄, 그리고 잔혹함의 흔적이 있는 검은색 트럭은 그들이 저지른 범죄를 부인할 수 없는 증거였습니다. 경찰의 불빛이 경기장에 번쩍이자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미키는 그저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피해자이지만 어둠에서 벗어나 아이들을 구하고 빛으로 인도한 영웅입니다. 이제 그녀의 회복력과 경찰의 단호한 행동 덕분에 정의가 실현되었습니다. 부드러운 새벽빛이 병원 창문으로 스며들자 따뜻한 빛이 깨끗한 담요에 누워있는 미키의 지쳤지만 평화로운 모습을 비췄다. 엄마 개는 쉬고 있었고 그 작은 몸은 그 어느 때보다도 평화로워 보였다. 작은 새끼들은 그의 옆에 웅크리고 앉아 마침내 집이라고 부를 수 있는 안전한 곳을 찾은 것처럼 부드럽고 고르게 숨을 쉬었습니다.
은지 박사님께서 다가오셨는데 그녀의 손은 아침 햇살처럼 부드러웠습니다. 그녀는 미키의 모든 상처를 살피며 말라붙은 긁힌 자국과 여전히 아픈 발을 달랬다. 그녀는 정말 많은 것을 견뎌냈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위로하는 속삭임이었다. 하지만 그녀는 진정한 전사예요. 미키는 눈을 살짝 떴고 그의 황금빛 눈은 깊은 감사로 빛났다. 피곤했지만 그의 눈은 폭풍우가 지난 뒤의 태양처럼 여전히 밝았습니다. 그가 바라보는 동안 그녀는 근처에 서서 두 사람이 말없는 약속을 나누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던 동현을 만졌다. 상황은 나아질 거예요. 이제 잘 보살핌을 받은 강아지들은 서로 달라붙기 시작했습니다. 가끔씩 그들은 약하지만 희망에 찬 외침을 냈다. 그들에게 삶이 조금씩 돌아오는 듯했습니다. 동현은 미키 옆에 앉아 그녀의 부드러운 털에 가볍게 손을 얹었다. 잘했어. 그는 속삭였다. 이제 나머지는 우리가 처리하겠습니다. 그 후 며칠 동안 미키와 새끼들의 회복은 병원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미키가 아무리 느리고 고통스럽더라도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그것은 작지만 의미 있는 승리였습니다. 그녀의 아이들은 풍부한 음식과 사랑으로 보살핌을 받습니다. 그들은 자라기 시작했고 그들의 눈은 아이 같은 기쁨으로 점점 반짝였습니다. 미키의 이야기는 곧 마을 전체로 퍼졌습니다. 사람들은 병원을 찾아 음식과 따뜻한 담요, 그리고 따뜻한 축하 인사를 전했습니다. 지친 개였던 미키는 점차 용기와 강인한 삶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병원에 저녁빛이 내리면 동현은 종종 미키를 찾아간다. 그가 올 때마다 그녀는 꼬리를 흔들었다. 아주 부드럽게라도. 그것은 그녀가 가장 위험한 순간에 그녀와 그녀의 아이들을 보호하기 위해 일어선 그를 신뢰한다는 표현이었습니다. 은지 박사는 건강검진을 하던 중 몸을 숙여 미키에게 속삭였다. 당신은 훌륭한 엄마일 뿐만 아니라 이 세상의 작은 기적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예상대로 미키는 회복되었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영감을 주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안전한 장소를 찾았을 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 친절과 사랑의 힘에 대한 희망을 열어주었습니다. 미키는 고통스러운 여정을 겪었지만 결국 그녀는 그녀와 그녀의 아이들이 안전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새로운 시작을 찾습니다.
밝은 노란 햇살이 경찰서 뒤에 있는 작은 정원을 비추었고 미키는 부드러운 잔디 위에 편안히 누워 있었습니다. 드문 평화 속에서 눈을 반쯤 감고 부드러운 바람이 야생화 향과 새들의 지저귐을 실어 날랐습니다. 그녀와 그녀의 아이들이 위험한 탈출의 시기에 갈망했던 장면을 만들어냈습니다. 미키의 새끼들은 이제 모두 자랐습니다. 그들은 정원을 돌아다니며 꼬리를 흔들고 경찰관들과 놀았습니다. 방문객들로부터 폭소가 터져나왔다. 강아지들을 보호하기 위해 온갖 어려움을 극복한 용감한 엄마개 미키에 대한 사랑과 존경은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 있습니다. 이제 미키의 공식 주인이 된 동현은 문틀에 기대어 앉아 미키가 머리를 들어 자신을 바라보는 것을 보고 미소를 지었다. 미키의 눈이 빛났는데 가장 위험한 순간에 그와 그의 아이들을 구해준 사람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를 반영하고 있었습니다. 동현은 미키를 입양한 뒤부터 자신의 약속을 지켰습니다. 그는 그녀에게 더 이상 두려워하거나 고통을 겪을 필요가 없는 진짜 집을 주겠다는 약속을 했습니다. 미키는 그의 가족의 일원일 뿐만 아니라 경찰서 전체의 마스코트, 용기와 희망의 살아있는 상징이 됩니다. 미키의 강아지들은 적절한 보살핌을 받은 후 하나하나 사랑하는 가족을 찾았고 그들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의 품에 안겨 자랐습니다. 입양자들은 정기적으로 사랑스러운 강아지들의 사진과 이야기를 보내주는데 그 덕분에 마을 전체가 미키가 가져온 마법을 느끼게 됩니다. 미키의 이야기는 마을을 넘어 퍼져나가며 사람들에게 사랑과 회복력의 힘에 대한 영감이 되었습니다. 소규모 지역 신문부터 동물복지 단체까지 모두가 이 이야기를 공유하고 싶어하며 가장 어두운 순간에도 희망은 빛날 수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주고 싶어합니다. 경찰서에서 열린 작은 행사에는 사람들이 모여 미키를 추모했습니다. 동현이 무릎을 꿇고 미키 희망 기라는 이름표가 달린 새로운 목걸이를 조심조심 그녀의 목에 걸어주자 미키는 말없이 고맙다는 표시로 그녀의 머리를 그의 손에 살짝 비볐다. 동현은 맑은 푸른 하늘을 올려다보며 속삭였다. 아이들을 구했잖아요. 미키는 또한 우리에게 용기와 사랑은 무엇이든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미키와 그의 가족에게는 안전, 사랑, 빛으로 가득 찬 새로운 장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녀는 안전을 찾았을 뿐만 아니라 그녀의 이야기를 목격한 사람들에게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겼습니다. 그 이후로 미키는 신앙과 친절의 상징으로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미키의 이야기는 경찰서나 동물병원에서만 끝나지 않습니다. 마을 곳곳에서 펼쳐집니다. 길가 카페부터 붐비는 식료품점까지 사람들은 새끼들을 보호하기 위해 모든 어려움을 극복한 엄마개의 놀라운 여정에 대해 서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미키는 용기, 모성애, 친절의 힘을 상징하는 살아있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아이들이 희망으로 빛나는 눈과 그녀에게 매달려 있는 새끼들을 그리는 미키의 그림으로 마을 광장의 아침이 활기를 띱니다. 지역 예술가들이 미키의 이야기에서 영감을 받은 그림 전시회를 엽니다. 각 그림은 삶, 공감, 동물에 대한 책임에 관한 감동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동물보호단체 역시 신속하게 조치를 취했습니다. 그들은 경찰서와 협력하여 세미나를 개최하고 동물을 학대로부터 보호하는 방법에 대한 지식을 공유하며 개싸움과 같은 잔인한 행위를 예방합니다. 이 강연에는 열정적인 젊은이부터 소중한 애완동물을 돌보는 방법에 대해 더 많이 알고 싶어하는 가족까지 다양한 참석자가 모였습니다. 미키의 믿음이라는 자선단체는 학대받고 버려진 동물을 돕는 목표로 탄생했습니다. 단 몇 주 만에 이 기금은 어린이들의 소액 기부부터 자선가들의 거액 기부까지 곳곳에서 기부금을 받았습니다. 모두 미키와 그녀의 무리처럼 취약한 생물들이 새로운 희망을 찾을 수 있도록 돕는 여정에 기여하고 싶어합니다. 이 마을의 학교들 역시 미키의 이야기를 윤리 수업에 포함시켜 학생들에게 동물에 대한 연민과 책임감을 가르칩니다. 이야기 시간 동안 아이들은 엄마 개의 감정 여정을 주의 깊게 들었습니다. 그들은 미키의 용기에 대해 들었을 때 눈이 반짝였다. 변화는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 지역의 동물 보호소는 그 어느 때보다 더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많은 자원봉사자들이 버려진 개와 고양이를 지원하고 입양하며 더 나은 지역사회를 만드는 데 기여합니다. 미키의 이야기는 친절함이 퍼져서 지역사회 전체를 바꿀 수 있다는 강력한 교훈을 일깨워줍니다. 그것은 단지 작은 가족을 구한 것이 아니라 수백, 수천 명의 사람들의 마음을 밝게 했습니다. 강한 마음을 가진 작은 개 미키는 사랑의 물결을 만들어내 슬픔을 희망으로 바꾸고 이 작은 마을을 선행이 가득한 곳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날부터 경찰서 앞을 지나가는 사람들은 누구나 미키가 계단에 누워있는 것을 보고 미소를 지었습니다. 모든 사람을 바라보는 따뜻한 눈빛. 그녀는 경찰서의 마스코트일 뿐만 아니라 마을 전체에 사랑과 희망을 비추는 빛나는 등대이기도 합니다. 오늘의 감동적인 스토리를 채널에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미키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우리 주변의 작은 생물에 대한 사랑과 보호의 정신을 불러일으키기를 바랍니다. 이 메시지가 의미 있다고 생각하고 퍼뜨리고 싶다면 채널에 좋아요를 눌러 공유하고 구독하여 다음에 고무적인 이야기를 놓치지 마세요. 귀하의 구독 하나하나가 친절의 불꽃을 계속 타오르게 하는 불꽃입니다. 사랑을 퍼뜨리고 함께 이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어 보세요.